저쪽에 그럼 건국 대통령이 뭐냐 하면 김일성이가 건국 대통령이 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 대통령이 아니면 누구예요? 저쪽을 의미하는 거 아니에요? 어느 시대에 와서 어느 대, 대, 대한민국 대통령 시대에 와서 그게 묻혔다는 거예요. 지금도 땅에 있다고 해요. 그 칼럼통이. 그 거짓말을 그 칼럼통이 그렇게 아닐 거예요. 아마 영사관에서도 그 영사님께서도 알지만 대한민국 정부에서 그 다 아실 거라고 그건 제가 거짓말 아니죠. 그런 거, 그런 걸 볼 때는 우리나라가 지금 공산주의 싸움이 아니에요. 공산주의 싸움이 아니고 이승만 대 저기 김일성 그거예요. 우리나라 제 생각에는 이승만이 죽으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죽은 거로 알고 저쪽에 김일성이가 살아 움직이면 우리나라는 절대 살지 못하는 걸 생각해요. 그, 그 운동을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예, 예. 그 일단 뒤에 질문하신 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 건국 대통령 그 문제가 사실은 그 논쟁이 굉장히 많으면, 그러니까 건국을 어떻게 볼 것이냐 굉장히 그 복잡한 문제입니다. 사실 굉장히 그 우리나라의 건국이 뭐냐 이런 게 정의가 확실치 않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건국 기념일이 없습니다. 건국 기념일에 가장 가까운 게 개천절이에요. 우리나라 건국은 사천 몇백 년 전에 단군이 한 것이다. 이것이 가장 다수설이에요, 국사학자들 중에서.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상당히 또 정치인들 사이에 다수의 지지를 받는 것이 우리나라 건국은 천구백십구 년 상해에서 이루어진 것이 우리나라 건국이다. 이런 주장이 이제 또 상당히 적지 않은 국회의원이 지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헌법에도 있습니다. 헌법에도 우리나라 이 법통이 예, 법통이 그 상해 임시정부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이제 헌법 전문에 돼 있고, 그리고 최근에 그 케이비에스 이사장으로 어, 임명된 역사학자인 이인호 교수, 뭐 저하고도 개인적으로 친한데 이분이 좀 그 비판했다가 또 국회의원들이 발끈해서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한 적도 있었는데, 사실 그 아, 쉬운 문제 아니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천구백사십팔 년 음, 대한민국 정부의 수립이 예, 건국으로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것이 아니냐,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봅니다만, 그러나 그런 학술적인 그런 논쟁을 완전히 무시하고 어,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 앞으로도 적지 않은 기간 동안에 장기간 노력, 그 토론이 필요합니다. 그건 좌파뿐만 아니라 굉장히 보수적인 역사학자들하고 논쟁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단군이 건국한 나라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보수적인 역사학자들은. 그래서 하여튼 그 복잡한 논쟁이 필요한 문제니까 상당히 그 시간이 많이 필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젊은이들의 그런 사상적인 그런 문제 이런 것도 저도 극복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근데 제가 재작년에 그 중국에서 이제 풀려난 다음에 연세대 국제어학당에서 외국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하겠다. 그리고 영어를 영어로 포스터를 붙여놓고 하니까 사실 연대 그 외국인 학생들이 몇 몇, 몇 퍼센트입니까? 한 십 퍼센트도 아마 채 안 될 걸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뭐 다른 대학에서도 좀 오긴 했지만 그 강당에 막 그 이백 명도 채 수용 안 되는 강당에 꽉 차서 뭐 복도에도 다 앉고 뒤에도 막 서고 해서 한 이백오십 명이나 되는 그런 외국인 학생들이 왔어요. 그래서 어, 동시통역으로 해서 이렇게 강연을 했는데, 근데 그 다음에 제가 서울대에 가서 강연을, 강연을 했어요. 일반 한국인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그래서 포스터도 붙이고 플래카드도 붙이고 했는데, 북한 인권에 관해서 강연하겠다 그러니까 일반 서울대 학생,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조직에, 우리 학생 조직에 포함되어 있는 학생들을 제외한 일반 서울대 학생 열 명 정도밖에 안 왔습니다. 근데 외국인 학생 몇 명 안 되는데도 그렇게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왔는데, 그 많은 서울대 학생들 중에서 <laughs> 북한 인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모인 사람이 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참 한국 학생들이 일단 뭐 어, 좌파 사상에 물들고 안 들고 이런 걸 넘어서서 참 정말 북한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고 통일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고 북한 인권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고, 야, 참 이 나라의 미래가 문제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를 포함해서 저 동료들도 그렇고 앞으로 좀 더 이 젊은이들 문제, 대학생들 문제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겠다. 그래서 생각해서 제가 이 우리 사무실에 있는 사람들 뭐 후배들한테 대학생들에 대한 강연, 대학생 교육 이런 거 파격적으로 늘려라. 그래서 제가 작년하고 재작년은 군부대 강연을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군부대 강연을 줄이고 대학 강연을 늘려라. 내가 세 명 모이고 다섯 명 모인데도 다 가서 강연을 하겠다. 아, 그래서 대학에서 강연을 팍 늘려라. 그래서 제가 어, 며칠 뒤에 십일월 십사일도 제가 연대 가서 강연합니다. 아, 그래서 대학생들에 대한 어떤 교육 이런 걸 제가 좀 앞으로 적극적으로 책임지고 어, 해나갈 그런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예, 저기 딱 끝난 다음에 예, 개인적으로 물어보세요. 예. <laughs> 그래요.
예, 그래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어, 이렇게 긴 시간 동안에 우리 강연을 해주신 아, 우리 강, 강연자님께 이제 감사를 드리고요. 또 여러분들 이게 또 어, 거의 세 시간 동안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앉아서 끝까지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곧 한국으로 돌아가실 거예요. 에, 오늘, 오늘 밤에 가시나요? 예, 예, 내일 아침 오전에 일찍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데, 아, 이게 아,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와주신 걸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 아, 박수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은 저는 시간이 이것으로 끝이고요. 아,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 친교실에 가시면 아, 친교실에 잠깐 그 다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잠깐 아, 대화를 나누시고 그렇게 가시면 좋고요. 그렇게 하고 어, 혹시 그 우리 어, 김영환 의원님과 함께 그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아, 지금 요거 끝난 다음에 바로 오셔서 사진을 찍고 그 친교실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마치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끝나. 예, 그리고 부총장님.